스카이그리드 이 번. 또 저놈은 퍽퍽 소리가 들리는 것.
왜 퍽퍽 소리 나죠? 한 칸 내려가는데도 퍽퍽 소리 나는데.
안 나.
나요.
아파야지만 나는 거.
아파요, 저.
왜?
뛰고 있어요.
나한테 많이 맞았냐? 내 권투 실력이?
<laughs> 지금 아래셨어요.
그지? 깜투 실력. 어?
에휴. 멋있으시다.
<laughs> 떨어지면서 한 방 먹였다. 떨어진 도중에 때리기. 쫙.
어디 가셨어?
여기.
어디 가셨어? 여기 가셨구나. 어디가?
떨어지면서.
살았다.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어? 내 걸렸다. 어디냐? 저기 있다. 죽여야지.
룰룰룰룰 죽여봐라.
왜 그렇게, 그렇게 못하니?
룰룰룰룰 죽여봐라.
그거 아니야. 저 롤은 간접 광고를 해.
저기서 자꾸 주무셔. 룰룰룰룰룰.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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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퐁.
<laughs> 왜 날 못 줘?
깜짝 놀래. 아하, 아하. 어, 잘 가라.
너 그냥 나한테 맞아 죽자. 죽빵. 새로, 새로 개발한 아이디어지.
죽방 게임.
죽빵.
직방.
<laughs> 아니야, 조용히.
정상 찍고 있어?
죽빵. 어.
직방.
그저. 어디냐? 왜 자꾸 판다 내 근처에 있는 거 같냐, 이거?
저 맨 밑에.
너 몇 미터 가지고 죽었잖아.
방금.
방금 의사의 도움을 받고 살아났어?
응.
내가 의사야. 저기에 차가 있다는 건 이게 너무 거지 같아 보인다는 것. 그, 이, 야, 사 분이야. 아우, 씨, 왜 이렇게.
어디 갔어, 이거? 죽었다. 어, 나를 걸렸다. 나 렉이 너무 심해.
브금브금.
그럼 저래.
딴딴딴딴딴.
안 그러는데? 소리.
브금브금 아름다운 소리.
이게?
조용히 해.
아름다운 자연의 소리를 들어봅시다.
차분차분.
이게 어디 있어요?
저요 티엔티 캐고 있어요.
익스플로러하는데 깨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저 티엔티 깼어요.
그것보다 다이아부터 찾아. 다이아가 없어. 설마 다이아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건 아니겠지?
티엔티 잊어버렸다.
분명히 많이 봤는데. 이럴 때는 받아야
신들의 전쟁. 안녕하십니까. 신들의 전쟁이고.
응. 너 지금
안녕하십니까. 판다 위고.
뭐래? 비제이 판다 있지. 우리 너무
거지다.
이거 알아.
아, 신들의 전쟁 하자.
싫어요. 어, 다이아다!
일단 <laughs> 죽었다.
그럼 다이아 아니었어?
아니었어. 신들의 전쟁 해야지. 나 먼저.
아, 말, 나와, 씨. 이쪽이 아니구만. 이쪽이냐, 이쪽이다. 이쪽으로 갔다가 또 이쪽으로 갔지. 이렇게 계속해서 가다 보면 다이아가 나왔는데. 다이아가, 다이아가 나왔는데.
그렇게 혼잣말 하면 나와요?
다이아. 어, 다이아 어디 갔냐? 다이아 저기 있다.
타고 만나고 싶어봐요.
들지 마. 다이아의 원수.
너무 들어오세요.
들어와.
싫어요.
다이아 만들었어.
좋아요.
친히 널 위해 다이아 칼을 만들었지.
저한테
친히 널 위해, 이건 널 위한 다이아 칼.
좋아하세요.
이건 널 위한 주포. 널 위한 스니퍼. 아! 이건 널 위한 자위라든가.
응.
어? 오늘 깐지나는 스킨과 함께 저 맞다가 떨어지셨죠. 오늘 근데 근데 등 근육 깐지난다. 너무 등 근육 근육 근육
육근육.
이거 그거 같아. 무에타이 리신
음.
맞는데 아니 등 근육이 등 근육이 무에타이 리신 같은데
<gasps> 망했다. 이 새끼.
얼굴이 좀 아니다. 아무튼 자, 오늘은 여기서 스카이그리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